조성묵 메신저 팔구공구 촛대. 조성묵의 메신저 팔구공구와 촛대는 일상의 사물을 재해석한 청동 조각 작품입니다. 메신저 팔구공구는 작가가 오랜 시간 다뤄온 의자 연작 중 하나입니다. 조성묵은 인간의 흔적이 남은 의자를 통해 떠난 존재가 남긴 침묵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는데요. 그래서 작품 제목을 메신저라 붙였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의자를 모티프로 한 연작을 통해 자신만의 조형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의자의 수직, 수평 구조와 결합 방식 속에서 조각의 본질적인 요소를 발견하고 인체의 형태적 이미지를 결합하여 긴장감 있는 선과 공간의 조형미를 완성했습니다. 등받이와 좌판의 빈 공간과 거칠게 솟은 다리는 생명체의 뼈를 연상시키며 기능을 잃은 의자는 침묵 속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상징적 조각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촛대는 불꽃을 닮은 유기적 형태를 통해 인간 내면의 생명력과 정신적 에너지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단단한 받침과 위로 타오르는 곡선은 꺼지지 않는 의지와 희망을 은유하며 차가운 금속 속에서도 따뜻한 리듬감을 전합니다. 이후 작가는 의자의 형태를 대형화하며 이십 세기 사회의 소통 부재와 시대적 모순을 은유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는 국수 등 이색적인 재료를 활용해 조각의 경계를 확장했습니다. 이처럼 조성묵은 창의적인 발상을 통해 일상 속 사소한 사물에서 새로운 예술적 가치를 발견하는 작가입니다.